형님들 안녕하세요. 어, 구라티비입니다. 형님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이제 스파 육 이번에 베타가 마지막 날인데, 제가 금요일부터 시작해서 오늘까지 계속 스파 식스를 진짜 열심히 했는데, 어, 그 시간만큼 오늘 후기 방송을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한 이십 시간 넘게 한 것 같은데 굉장히 좀 재밌게 즐겼어요. 어, 제가 철권을 기본적으로는 좀 많이 하는 편이고, 뭐 다른 격투 게임은 이제 킹오파를 하는 편인데, 어, 제가 스파란 게임을 이렇게 열심히 한 시리즈는 거의 서드 이후로 처음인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기본적인 소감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장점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장점. 장점. 어, 저는 기본적으로, 어, 첫 번째로 뭘 뽑을 수 있냐면, 초보자들, 초보자들도 할 수 있는, 음, 컨텐츠가 많이 있다. 이거를 좀 꼽을 수 있어요. 어, 시청자분들도 아실 거예요. 어, 스파식스 방송을 보신 분들이라면. 예. 뭐냐면, 이엑스로, 어, 미니게임이 있고요. 그 다음, 그리고 또 오픈 월드가 있고요. 뭐 여러 가지 게임들이 있죠. 근데 중요한 건 이 오픈 월드가 앞으로 어떻게 나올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이 미니게임은 게임이 계속 바뀌어요. 캡콤 게임들. 제가 알기로는 어, 일주일 동안 하면서 게임들이 계속 바뀌는 거로 알고 있거든요. 이번 베타에서는 파이널 파이트가 하나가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어떤 횡스크롤 게임인데, 어, 어떤 건 제가 이름은 정확히 몰라요. 근데 제가 어렸을 때 오락실에서 했던 거고, 오늘 스트리트파이터 투 엑스까지 있는데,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부가적인 컨텐츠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매직 소드라고 하네요. 그래서 원래 예전 같은 경우에 이제 초보자들이 격투 게임을 하다가 접는 이유가 뭐냐면, 상대랑 게임을 하다가 계속 지다 보면 현타가 오고, 그러다 보면 아, 내가 이 게임 결국 아, 고인물 때문에 접어야 되나, 이런 고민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누구나 그래요. 저 역시도 그랬고, 초보자들 때. 근데 이 게임은 할 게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더 부가적인 컨텐츠로 추가가 돼서 할 것들이 많이 있어서 초보자 부분들이 이 게임을 할 때 다른 부분들을 좀, 좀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장점으로 꼽았고요. 두 번째는 음, 뭐가 있냐? 어, 게임 그래픽이 엄청 화려합니다. 장난 아니에요. 진짜 멋있을 정도로 엄청 화려하고 그래픽이 좋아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본인이 스파, 본인이 게임을 할 때 몰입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저 역시도 게임을 할 때 막 어느 순간 뭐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지나가 있어요. 실제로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게임하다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게임을 했다고 굉장히 많이 했어요. 오랜만에 진짜 열심히 했다고. 그만큼 몰입감이 장난이 아닌데, 어, 저로 제가 생각했을 때 그런 에서 더 부가적으로 파생되는 게 뭐냐면 이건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최대 장점일 수도 있는데, 어, 스파 같은 경우에는 씨피티가 있죠. 씨피티가 있고, 뭐 각종 또 프로 리그인 에스에프엘이 있습니다. 저 다 봐요. 에스에프엘이랑 씨피티 다 봐요. 저는요. 다른 격투 게임 대회를 거의 다 보기 때문에 이런 큰 대회들이 있는데, 어, 보는 재미가 장난이 아닐 것 같습니다. 실제로 드라이브 이펙트 이런 거 맞부딪혔을 때 이런 부분이라든가 뭐 saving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을 실제로 딱 대회에서 딱 그 상황이 딱 나왔다 그러면 와, 환호성이 장난 아닐 것 같은 거예요. 실, 제 방송에서도 보시는 분들이 드라이브 이펙트 나오고 그거에 맞춰서 카운터로 드라이브 이펙트를 쳤을 때 이 슬로우가 터지면서 나왔을 때 와, 장난 아니다. 와, 이걸? 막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와요. 이걸 반응해? 막 이런 식으로. 근데 그런 거 자체가 대회에서 보는 몰입감이 장난 아니라는 거거든요. 그게 바로 뭐냐? 슈퍼 플레이예요. 슈퍼 플레이를 보게 되면 어떤 게임이건 환호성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런 부분들. 그래서 대회에서 보는 재미가 엄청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온라인 네코드가 미쳤습니다. 제가 음, 다양한 게임을, 격투 게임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근데 이 정도 온라인 네코드 거의 못 봤어요. 제가 첫날에 호주 유저랑 삼 핑을 했는데 할만했습니다. 미친 거예요. 삼 핑인데 할만한 거다? 미친 거예요. 왜냐면 다른 게임에서 삼 핑이면 못해요, 게임 거의.
아예 순간이동하고 막 난리 나고 막 아예 게임이 진행이 안 돼. 근데 저는 놀란 게 삼 핑인데 할만한 거야. 어? 왜 할만하지? 이게 말이 안 되는데? 그래서 순간적으로 그 생각을 했어요. 와, 이번에 캡콤이 진짜 내 코드 미치게 만들었구나. 내 코드 장난 아니구나. 어, 저 온라인 매칭을 그래도 어느 정도 돌렸는데 막 엄청 막 못해먹겠다 이 정도 수준의 온라인 매칭은 별로 없었어요, 생각보다. 가끔 뭐 이 핑, 이 핑, 일 핑도 있긴 한데 사실 이 핑이나 일 핑은 그거는 게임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애초에. 일 핑, 이 핑은. 근데 삼 핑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할만하다. 내 코드 다 제 주변에 게임하는 사람들 하는 얘기가 다 똑같아요. 이번에 스파식스 내 코드 미쳐, 미친 것 같다고. 어떻게 삼 핑이랑 해외 유저랑 게임하는데 이렇게 쾌적하게 할 수 있지? 예. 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저 역시도 완전히 핵 폐기물이거든요. 아실 거예요. 제가 격투게임의 핵 폐기물이에요. 다양한 격투게임을 했고 실제로 킹오파도 굉장히 많이 했고 스파파이브도 했고 뭐 이런 식으로 격투게임을 많이 하는데 이 정도로 내 코드 좋은 거 처음 봤어요. 이게 제가 생각하는 이번에 스파식스의 장점이에요. 여기서 이제 초보자들 오픈 월드, 이건 앞으로 좀 봐야 되는 부분이에요. 이 오픈 월드에 관련돼 가지고 어떻게 나올지 아직 발표한 건 별로 없기는 해요. 조금 있긴 한데 이게 이제 앞으로 제가 봤을 때 신규 유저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걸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나머지 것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빛이 있으면 어둠이 있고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단점이 뭐냐? 모든 스파 유저들 뿐만이 아니라 프로들도 얘기했어요. 제가 이번에 스파 프로들 방송하는 거 다 많이 봤거든요. 그 중에 이제 나우만 선수와 후지무라 선수 경기도 굉장히 많이 보고 모모치 선수의 경기도 굉장히 하는 거 보고 토키도 선수 게임하는 것도 보고 굉장히 많이 봤는데 공통적으로 다 나오는 얘기가 뭐냐면 게임이 너무 어렵다 이거예요. 게임이 너무 어려우면 부가적으로 나온 얘기가 초보자가 하기가 쉽지 않아 보인다 이겁니다. 굉장히 어려워요, 게임이. 제가 게임, 격투 게임 한 지도 거의 이제 진짜 삼십 년이 넘었거든요. 제가 했던 게임 중에도 굉장히 어려운 편에 속해요. 그 중에 이유가 뭐냐면, 어, 기게이지가 있고요. 기게이지, 그 다음에 드라이브 게이지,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이펙트, 이 드라이브 이펙트, 그 다음에 뭐 패링 <clears throat> 등등 봐야 할, 화면에서 봐야 할 게 너무 많어. 시스템적으로 그러니까 너무 많다 보니까 신경 써야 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드라이브 이펙트 같은 경우에 드라이, 드라이브 이펙트 여섯 칸을 다 쓰면 에너지도 더 많이 달고, 그 다음에 벽에서 드라이브 이펙트 맞으면 스턴이 걸리고 마이너스가 더 심해져요. 그래서 시스템적으로 제가 봤을 땐 서드도 어느 정도 있고 포도 있고 파이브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섞은 건데 드라이브 대시도 있고요. 여기서 드라이브 대시도 안 써놨어요. 제가 패링 등등이라고 했죠. 그래서 드라이브 대시까지 있는데 신경 써야 될 게 진짜 많어. 그러다 보니 게임 하다 보니까 프로들도 반응을 놓쳐요. 막 딱딱딱. 그래서 어, 게임이 좀 제가 보기에는 난이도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사실. 근데 이렇게 나오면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초보자들이 하기엔 쉽지 않아 보이긴 해. 그래서 난이도를 살짝은 낮추지 않을까 그런 예상도 하긴 하거든요. 예. 그래서 좀 봐야 될 것 같다. 이거는 앞으로 어느, 어느 장단에 맞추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 이거는.
ファイターが出現しています。
최근에 게임들의 추세가 게임을 이제 쉽게 쉽게 난이도를 낮게 낮게 낮추는 게 어쨌든 추세, 추세는 맞잖아요. 시청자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길티기어도 최근에 난이도가 많이 내려갔고, 철권도 그 전작에 비해서 세븐이 난이도가 내려갔고, 킹오파도 십오도 그 전작에 비해서 난이도가 내려갔고 계속 이래요. 근데 난이도가 오히려 전작에 비해서 훨씬 올라갔어요. 스파 파이브에 비해서. 스파 파이브 하신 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와, 스파 파이브는 난이도가 굉장히 그래도 포에 비해서 쉬운 축에 속해요. 포는 굉장히 어려운 게임이고 파이브는 난이도를 확 대략 낮췄는데, 이번 식스는 제 개인 기준에서 포보다 더 어려워.
現在、練習を
포, 포보다 훨씬 어려워 게임이.
出現しています。
내 개인 기준에서 난 포보다 어려운 것 같아. 저는 서드도 했고 포도 했었거든요. 파이브도 하고 했는데 저는 포보다 어려운 것 같아. 게임이 신경 써야 되는 게 너무 많아서. 근데 이거는 뭐 사람마다 개인 차이기 때문에 뭐 다르긴 합니다. 근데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이제 조정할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번 베타 테스트 때 어쨌든 이런 난이도 부분을 좀 보기 위해서 게임을 또 들어가서 유저들이 많이 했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데이터가 쌓였기 때문에 이걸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強力なファイターが出現しています。
뭐가 있냐, 단점에 이걸 좀 더 내릴게요. 두 번째, 이거는 버그인 것 같아요. 크로스 매칭에 버그가 이, 있다. 왜냐면 그, 제가 크로스 매칭 둘 다 잡히는 걸 다 해봤는데 그 매칭에 잡혔을 때 소리 나는 띵, 띵 소리만 나고 그냥 넘어가질 때가 많아요. 이거 아마 이번에 오픈 베타 하시는 분, 이번에 베타 테스트 해보신 분들이 아실 거예요. 크로스 매칭 그걸로 걸리게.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제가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살짝요. 플랫폼 허가 설정에서 피씨만이 있고 모드가 있고 뭐 이렇게 돼요. 근데 이게 뭐 풀 수도 있겠죠. 근데 이 모드를 했을 때 버그가 있어요. 어떤 식으로 있냐면 이 매칭에 걸렸을 때 띵 소리가 나요. 띵 소리가 나면서 이게 밑에 하단에 그 스타트를 누르면 상대 확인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이 그냥 그냥 없이 그냥 취소되는 버그가 있어요. 어, 취소가 됩니다. 그냥 자동 자동 취소. 이거 자체가 이제 버그가 있는데 이거는 앞으로 이제 분명히 고쳐질 거예요. 왜냐면 베타 테스트이기 때문에 이거는 베타 테스트이기 때문에 무조건 고쳐질 거예요. 크로스 매칭 버그는. 그리고 세 번째, 렉메가 생각보다 잘 안 잡혀요. 어, 저, 저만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이거는 근데 봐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왜냐면 그만큼 그 이번에 베타 테스트를 하는 사람이 별로 없을 수도 있고, 아니면 베타 테스트에서 렉메보다는 이제 킹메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냥 연습, 연습을 많이 하는 사람들도 예, 있기 때문에 이거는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제 개인 기준이기 때문에 예, 그냥 실제로 그냥 트레이닝을 돌리는 사람도 있고 렉메 안 돌리고 이제 트레 그 practice 가서 연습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그걸 제외하고도 렉메가 생각보다 잘 안 잡히는 느낌이긴 해. 그냥 내가 느끼기에는. 예. 이렇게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 개인 기준인데 뭐가 있냐면 이게 저 같은 아재들의 기준이에요. 뭐냐, 이, 이게 그러니까 나는 저는 제가 쓰리디 게임을 잘 못하거든요. 제가 총게임이랑 쓰리디 울렁증이 살짝 있어요. <laughs> 쓰리디 이건 아마 아실 거예요. <laughs> 쓰리디 울렁증 있는 사람들은 그 맵을 돌아다니다가 어지러울 수 있다. 이건 자, 살짝 장난이에요. 장난. 아, 저는 살짝 어지러워요. 제가. <laughs> 살짝 어지러울 수 있다. 아, 살짝. 살짝 어지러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이 정도, 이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구라티비가 어, 금요일부터 시작해서 오늘까지 어, 게임을 계속하면서 생각하는 장점 세 가지와 그리고 단점 세 가지를 뽑아봤는데요. 이거 보시고 차후에 게임을 할 때 선택을 하실 때 좀 보시면서 아, 이 게임 재밌는 것 같다 하시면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앞으로 캡콤에서 어, 단점들을 어떻게 피드백을 해서 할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스파 육 후기 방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라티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피스. 그 <clears throat> 장점 중에 하나 또 하나가 더 있는데 뭐냐면 해설 모드가 있다라는 거. 그 해설 모드 때문에 게임을 더 즐겁게 할 수가 있습니다. 더 집중해서 할 수 있고요. 그런 부분들도 어떻게 보면 게임을 하면서 어, 몰입감을 더 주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요. 평소에 그 씨피티나 에스에프엘 보는 것처럼 자기가 그 대회 나간 거 그 몰입감을 좀 받을 수가 있어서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実況キャスターの平岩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あと開幕ドライブインパクトが噛み合いました。技を振らせて見事なパニッシュカウンター。オーバードライブアーツで火力を上げていきます。バーンアウト状態、ドライブはできない。ここは後ろに下がって指で逆、しっかり当てていく。めくらせない。まさかのジャストを決めていく。勝負を決めるか。至極の一戦勝利しました。またとない素晴らしい一戦でした。